시작하고. 자, 아, 맛있겠다. 자, 오늘의 벌칙. 짜장면 손 안 대고 먹기. 기상 미션을 했는데 8시까지 일어나기로 해놓고 11시에 일어난 거 반성하는 의미로 손 안 대고 짜장면을 먹도록 할게, 얘들아. 이승현 별풍선 한 개 너나 처먹어. 오늘의 나에게 젓가락은 없다! 야! 아, 이거 아깝다. 아, 그냥 저기다 둘걸. 나중에 쓸걸. 미쳤나봐. 자, 우선 뜯는 거는 손으로 뜯고, 뜯는 건 입으로 뜯을 수가 없잖아. 손을 안 대고 입으로 어떻게 이렇게. 아, 씨발. 뭔가. 아, 탕수육. 어우, 존나 맛있겠다. 아우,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우, 맛있겠다. 그리고 소스. 근데 나는 이 소스를 탕수육 소스 보통 뿌려 먹는 사람들 있잖아. 근데 나는 보통 탕수육 소스 안 뿌려 먹거든. 나는 그냥 이렇게 옆에다 두고 찍어 먹어. 왜냐면 나는 바삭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후라이드 치킨보다 양념치킨을 더 안 좋아하는 이유. 후라이드 치킨을 양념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하는 이유. 아이씨. 자. 야, 근데 이거 먹기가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얘들아, 화면 오른쪽 아래 추천 한 번씩 눌러주자. 모바일 방송 보는 사람들 화면 오른쪽 위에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고. 그리고 이 짜장면은 까기 전에 짜장면 잘 섞이게 하는 방법이 있어. 이 까기 전에 얘를, 근데 이게 좀 좋은 짜장면이면 잘 돌아가는데. 마이크 안 들린다고? 왕제 생수 스티커 한 개 막 따따 하고 막 니들이 소리를 키워. 응. 얘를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그러면 얘가 이제 좀 잘 되거든. 귤경태 스티커 한 개 막 따따 하고 뭐.
아, 누가 랩을 이딴 식으로 싸. 1 더하기 1은 왕쥬 스티커 한 개. 아, 따다. 아, 랩을 왜 이딴 식으로 싸냐고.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말을 달리며 소금 같은 별이 떠있고 사막엔
GASSII 별풍선 3개 부부. 팬가입 진아샷 고마워. 요거트 와플 스티커 한 개 막 따다 고마워.
낙타만이 가는 길 무수한 사랑 길이 되어 열어줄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익은 기타 You are melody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왕쥬 생수 스티커 한 개 막 따다 고마워. 리쌍 별풍선 2개 팬가입 리나샷 고마워. 왕쥬 쌍이 별풍선 1개. 야, 좀 자제 좀 해줄래? 어? 그만 좀 쏴. 한 번에 쏘든지. 아, 진짜 짜증나네. 아르미콩 별풍선 1개 팬가입. 새 회강석 별풍선 1개 팬가입 고마워. 왕쥬 생수 스티커 1개 맙따타 고마워. 아씨, 진짜 짜증나네. 아, 이거 어떡해. 아까 젓가락 버렸잖아. 다 잘라버렸잖아. 아이씨. 섞기만 할게, 젓가락으로. 아, 진짜 이거 터져. 좋아 좋아 별풍선 3개 뽀뽀 팬가입 맙, 아, 뭐지? 조나샷 고마워. 그래서 아, 진짜 아까 이렇게 그걸로 섞었어야 돼. 존나 간지나게 섞었어야 되는데 그게 존나 간지인데. 아, 섞는 게. 아, 짜증나네. 아, 내가 그냥 짜장면 먹으면 이거 두 젓가락이면 먹어. 그래서 내가 짜장면 먹방을 원래 안 해. 두 젓가락이면 먹거든. 근데 이제 손으로 먹으니까 오늘은 좀 오래 먹겠다.
쪽쪽쪽쪽 스티커 10개 맙다다 고마워. 왕쥬 생수 스티커 1개 맙다다 고마워. 자, 잠깐. 0950 발표서 2개 넣어놔 처먹어. 자, 얘들아, 내가 채팅창을 잠깐 얼렸다 녹였다 이런 식으로 할게. 근데 얘들아, 좀 채팅창 녹였을 때 좀 자제해서 좀 얘들아, 채팅 좀 찾았으면 좋겠어. 자, 그럼 이제 왕쥬 생수 스티커 한 개 맙다다 고마워. 머리 이제 묶고. 노예야, 최고 시청자 수 확인 좀 해줘. 알겠지? 계속 확인하고 있어. 먹기 전에 이제 머리를 묶어야지. 선수팀 단빙 발표선 5개, 팬가입 선나샷 고마워. 하암 발풍 스티커 한 개 막 쏘사 고마워 얘들아. 하면 오른쪽 아래 추천 한 번씩 눌러주고 모바일 방송 보는 사람들 하면 오른쪽 위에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자. 1 플러스 1은 왕쥬 스티커 한 개 막 한 번에 싸주면 안 돼. 진짜 짜증나니까 이제 안 읽어준다. 진짜 너네 자꾸 그렇게 쏘면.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거 보일라나? <laughs> 야, 이거 오랜만에 할라니까 졸라 민망하다. 윤지님 스티커 한 개, 33살 별풍선 한 개, 너네 먹어. 아유, 오랜만에 하려니까 졸라 민망하네. 아, 옛날엔 이런 거 너무 서슴없이 했었는데. 어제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별풍선 8개월 감사드리고 추천해 시청자를 감사드리고 아프리카 내지 아프리카에 올려주께 사연을 바칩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는 완전 잘 먹을 것 같아. 좋아. 이렇게만 먹으면 되는 거잖아. 아니, 손을 안 쓰고 먹을 거니까, 손을 안 쓰고 먹을 거니까, 손을 씻을 필요가 없어. 근데 얘를 어떻게 먹지? 아, 끊기면 안 되는데, 면 끊기는 거 진짜 싫은데, 면 끊기는 거 진짜 싫은데. 정말 면 끊기는 거 진짜 싫은데. 32300 스티커 줄게, 고마워. 아, 면이 끊겼어. 아, 정말 싫은데.
야, 이거 녹이면 안 되겠다. 존나 빠르다, 채팅창. 야, 근데 나 존나 잘 먹지 않냐? 그지? 많이 먹어본 솜씨 같지 않아? 생소 스티커 스티커 먹었다? 하고. 아이씨, 양념을 왜 안 찍은 거야? 아, 이거 미치겠네, 이게 진짜. 1 더하기 1은 왕쥬 스티커 한 거. 왕쥬 새끼 밥은 19개 넣어서 먹어. 난 단무지보다 양파가 더 좋아. <laughs> 아, 흘릴 것 같아. 아, 야, 목이 너무 막혀. 이렇게 대고 있어. <laughs> 목이 존나 막혀. 안 돼. 이게 하나야? 어! 음, 음. 정석을 갖고 스티커 세개 뽑고, 삼성반 발수가 아니라, 꽁지 발품 누가 정말, 응? 와, 음. <laughs> 너무 힘들어.
이거 먹기가 진짜 힘들구나. 하음 스티커 한 개 맙소사 하고. 비구역 스티커 33개. 뽀뽀. <laughs> 와, 채팅창 진짜 빠르다, 이거. 아, 내 채팅창 보면서 하고 싶은데 이거 볼 수가 없냐, 어떡해. 얘들아, 화면 오른쪽 아래 추천 한 번씩 눌러주자. 아, 나 되게 잘 먹는다. 그지? 안 그래, 상추 스티커 한 개 맙소사, 그만. 거의 다 먹었다. 라영 별풍선 한 개, 샘물 별풍선 한 개, 왕쥬 겨우간 별풍선 한 개씩 너나 처먹어. 덜깡 안녕. 꼬마도레미 별풍선 33개 뽀뽀. 왕쥬 은색 별풍선 한 개 누나 먹어.
초미 별풍선 3개 별풍. 쪼잉쪼잉 별풍선 1개 생각해 축하해. 우와. 배불러, 배불러. 0950 별풍선 1개 너나 먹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제. 좀비 별풍선 10개 너나 먹어. 두께지 별풍선 3개 별풍. 맛있어. 근데 주식남정대만아 너가 막 귀엽다고 해주고 뽀뽀 막 이모티콘 해주고 그러니까 되게 적응이 안 돼. 아, 이 건더기가 진짜 진짜 맛있는 건데. 아, 이걸 먹으면 진짜 얼굴이 난리가 날 것 같아. 다절링 별풍선 5개 너한테 먹어. 네가 원래 부드러운 남자라고? 아, 양파. 양파. 양파가 맛있어. 난 단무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완전 싫어! 아! 아! 아, 꼬마 노래비 별풍선 3개! 아, 덜깡 별풍선 100개! 아, 100개, 돌깡. 아, 돌깡 별풍선 100개. 아, 고마워. 너 나 좀 먹어. 아, 아. 아, 컨트롤 잘못했어. 아, 돌깡 고마워. 아씨.
아, 너 뭐야? 내가 떨어뜨린 거 뭐야? 뭐야? 야, 여기 왜 짜장면 왜 묻었어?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왕자스 수어 발품 3개 뽑음. 응아 가스 발품 상가병은 응아하. 비구역 발품 5개 이렇게 먹어. 얘를 어떻게 먹냐? 이게 존나 먹기 힘드네. 크림빵과 발품 1개 넣어 먹어. 파인 발품 2개나 넣어 먹어. 아, 이것들아 좀 한 개씩 쏘지 말고 한 번에 쏘라고. 나 미치겠다고. 진짜 읽기 존나 짜증난다고. 먹고 있는데 쏠 때가 제일 짜증난다고. 야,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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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입으로 넣으면 돼?
꼬마도레미 별풍선 3개 너한테 먹어. 아, 진짜 이거 먹기 존나 힘드네. 이거 개가 개껌 물고 있는 것 같아. 물고 있으니까. 헐. 여우비 별풍선 100개 팬가입. 연아샤 고마워. 팬가입 축하해. 치킨값이라니. 짜장면 값도 안 나온다, 야. <coughs> 초코파이 소주 별풍선 1개 팬가입 초나샤 하고 왕조지한 별풍선 4개 나와서 먹어. 근데 저 여우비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닉네임이. 왕주치한 별풍선 4개, 왕주한테 수호 별풍선 5개, 그리고 32300 스티커 5개, 막 따다! 그만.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아유, 진짜. 아, 나 손찬스 한 번만. 진짜. 얘로 이렇게 긁어가지고 이거 먹기. 딱 5초. 5초. SONGEI 별풍선 3개 뽀뽀. 팬가입. 에나샷 고마워. 윤오빠의 스티커 1개 고마워. 9007 별풍선 4개 팬가입 고마워. 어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로 긁어먹기. 5초, 5초만. 딱 손찬스. 진짜 딱 한 번. 진짜 5초. 나 지금 미칠 것 같아. 먹고 싶어. 미칠 것 같아. 알았어. 3초. 얘들아, 3초, 3초, 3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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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초 콜? 3초 콜? 콜, 콜? 오케이.
얘들아, 쉿. 안 올린다. 안 올려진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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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살았어. 튕기는 줄 알았어. 튕기는 줄 알았어. 살았어. 튕기는 줄 알았어. 튕기는 줄 알았어. 존나 무서웠어. 아, 존나 무서웠어. 하지만 살았어. 개 무서웠어. 살았어. 다행이다. 진짜 3초. 자, 이거 누르고, 봐봐. 이렇게 재생 누르면은, 이렇게 1, 2, 3 되잖아. 응. 어디 가냐. 여기까지 이렇게 딱. 내가 만약에 이거 3초 넘으면 진짜, 진짜, 아니, 절대 안 넘을게. 진짜 3초만 딱. 진짜 3초만. 자, 준비. 준비. 진짜 3초. 도플라밍고 벌써 10개 너나 처먹어. 시작! 나 3초 안 넘었지? 에이, 안 넘었어. 에이. 구라까지 마! 어쨌든, 짜장면 다 먹음. 완벽해. 미션 클리어. <clears throat> 맛있어. 되겠네, 되겠네, 되겠네. 자, 미션 성공한 의미로, 야, 여러분 스티커 이렇게 막 따다! 하고만. 기념사진 하나 찍자.
캡처해. 화안대고 짜장면 먹기. 성공! 엘둥이 스티커 10개 맙사다. 캡처했지, 얘들아? 배부르다, 이제. 아우, 잘 먹었습니다.